일정을 좀 체크를 해드리면 거기서 또 자금이 나오겠죠?
음.
그럼 그 자금이 이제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한 번 더 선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올해 마지막 아이피오 대어로 불리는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십일 코스닥 시장에 입성했습니다. 주가 상승의 기대감과 함께 이차전지 섹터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전경제연구소 김태성 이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이번 주 증시상황 좀 간단하게 좀 짚어주시죠. 예.
네, 일단 뭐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이제 많은 이벤트들을 갖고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주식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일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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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이벤트죠? 예.
일단 글로벌 증시 기준으로 보면 지표 발표도 있고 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선물 옵션 동시만기, 그리고 또 이제 이 에코프로 머티의 편입으로 인한 마지막 거래일이 하필이면 내일입니다.
아. 네. 아, <laughs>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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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고민할 수밖에 없는 한 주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글로벌 증시는 잘 가고 있어요.
네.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제 남은 건 우리나라, 우리나라 증시가 좀 잘 따라가야 하는데, 어제 장중에 이 대주주 양도세 완화에 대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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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삼십억으로 늘린다고 했던 찌라시가 돌았죠.
예, 그래서 이제 오후 한 시 이후에 갑작스럽게 수급이 좀 붙었는데 장 마치고 나서 하필이면 또 이럴 때 너무 정확하게 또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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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재부 장관이 피드백을 줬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실망 매도 물량이 오늘 이제 장 초반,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끝난 글로벌 증시는 굉장히 좋았어요.
예. 예.
근데 일단 우리나라 증시는 어제 들어왔던 물량이 약간의 실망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아직까지 방향성이 정해지진 않았으나 여전히 지금 시장에서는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높게 가지고 있는, 뭐 그동안에 강했었던 종목군들보다 새롭게 지금 순환되고 있는 종목군들이 움직이곤 있으나 그래도 반도체는 반도체다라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시장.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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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아쉽습니다.
음. 음.
이차전지는 지금 수급의 변화와 함께 종목군들 간의 격차가 조금 벌어지고 있지 않나?
음.
뭐 이러한 일련의 종목별 차별화가 조금은 더 진행되고 있었던 우리나라 시장이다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
음. 뭐 지난 십이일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기업의 가치는 과연 어느 정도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냥 이건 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상장할 때 기업 이름도 참 잘 지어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엘에스라는 단어도 사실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기업 중에 하나이고, 최근에 보면 이 materials 단어 뒤에 붙이면 아, 다 잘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에코프로머티의 도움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이제 사명부터 좀 잘 지었고 이제 한 가지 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은 이차전지 소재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걸 백 퍼센트 이차전지 소재주로 봐야 될 것이냐.
네. 네. 음. 음.
ultra capacitor라고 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를 이제 전문적으로 만드는데 사실 용량이 적습니다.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것을 단일화로, 그러니까 이 제품을 가지고 전기차를 구동을 시킬 수는 없어요.
음. 음.
대신에 전기차의 보조 배터리 역할은 할 수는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전기차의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 혹은 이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가 활성화가 되면 그에 따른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것 같고, 어, 이 제품 하나로 또 할 수 있는 것은 공유 전동 킥보드, 요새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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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유 자전거 혹은 가로등과 같은 그런 데에는 이제 단일 제품으로 좀 쓰이나 우리가 좀 기대하는 어떤 좀 전기차에 좀 많이 들어가고 이런 쪽에는 조금은 용량이 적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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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차전지 소재로 볼 것이냐 아니면 적층 세라믹 콘덴서, 그러니까 삼성전기와 같은 엘엠씨씨 기업을 볼 것이냐, 이것이 고민이 되나 그런 고민을 수급이 덮었, 덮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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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는 결, 그 결을 따라 어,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것과 이 관련이 돼 있는 질문인데요. LS머트리얼즈, 그럼 뭐 오늘 내일 이게 매도하는 거는 과연 어떨지, 혹은 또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느 가격대까지 보는 게 좋을까요?
가격대보다도 일정을 좀 체크를 해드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에코프로머티 내일이 이제 마지막 거래가 편입되기 전, 그러면 거기서 또 자금이 나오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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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그 자금이 이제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한 번 더 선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자금이 정말로 다른 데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쪽으로 쏠림이 나올 것이냐를 금요일장에서 판단을 하시고, 금요일장에서 만약 캔들이 붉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까지 가도 괜찮다.
예. 네. 음. 음. 음.
만약 근데 금요일 날에도 조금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온다?
음.
그러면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좀 챙기실 분들은 챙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올해 말 그리고 내년 초에도 뭐 신규 뭐 상장을 앞둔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쵸.
공모주 투자에 대한 전략을 세워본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방송 들어가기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제 공모주의 방법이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네네. 예. 음, 네네.
근데 이제 두 가지 중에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 좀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는 것은 균등의 방식.
음.
저는 균등의 방식은 뭐 그 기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하나 충분히 한번 도전해볼 가치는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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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균등으로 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더블 따더블 가도 사실 볼 수 있는 수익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네. 음, 음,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이피오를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은 게 안정적이다라는 거죠.
음, 음.
조금은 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음.
그래서 저는 아이피오 뭐 기업별로 혹은 구독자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나는 A는 마음에 들고 B는 마음에 안 들다 뭐 이러실 수 있는데, 일단 친환경 쪽, 그러니까 이차전지 value라든지 반도체 쪽에 대한 아이피오는 저는 다가오는 뭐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적극적으로 이용해 볼 필요는 있지 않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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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식시장에는 언제나 트렌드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그 트렌드가 저는 올해 아이피오 쪽에 한 번 더 관심을 주는 이벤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벤트들을 한번 이용해 보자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번 주와 다음 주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만한 종목을 갖다 짚어주신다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어, 그동안에 가장 강했던 반도체 섹터 안에서의 소외된 종목군들, 뭐 대표적으로 엘오티베큐움이 될 것 같은데, 대통령님이 네덜란드에 갔죠?
음. 음. 네.
불안불안했습니다.
네.
갔는데 추가적인 뉴스 플로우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그러면 또 실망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에이에스엠엘까지 방문을 했는데 뚜렷한 어떤 성과를 내지 못하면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아직 우리나라가 조금 힘들, 힘든가?
음. 네네. 음.
반도체 산업이 아직은 무리인가? 그럴 수 있었는데 굉장히 높은 금액에 대한 그 협력 뉴스 소식이 좀 나왔죠.
음. 음.
그걸 통해서 그동안에 좀 소외받았었던 저는 엘오티베큐움과 같은 기업들, 이유브이 노광 장비가 이제 수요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거기에 들어가는 건식 펌프가 많이 또 들어가요.
음.
그 펌프를 만드는 기업이 이제 엘오티베큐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동안에 못 올랐었던 종목군들 중에 최근에 이제 수급이 붙는 쪽을 한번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협력이라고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내용의 협력이 이루어진 거죠?
어, 일단은 우리나라에 이 공장을 설립을 해서 다시 이제 연구 알앤디를 하겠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고, 그리고 제가 보니까 생각보다 에이에스엠엘에 우리나라 직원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음,
그만큼 또 우리나라 분들이 뭐 네덜란드가 되었든 한국이 되었든 오고 가면서 또 알앤디 기술 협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또 에이에스엠엘이 시장 점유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의 협력 관계는 당연히 우리 산업에는 우호적이다.
음, 음.
이렇게 좀 보시는 게 맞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